안녕하세요. 또 아침이 밝았습니다. 또 아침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아침도 이렇게 시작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피곤함은 좀 있지만 그래도 시작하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좀 날씨가 쌀쌀한 것 같긴 합니다. 어저께는 그래도 조금 포근했었는데. 스트레칭부터 해서 한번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 자, 골반 쭉 눌러주고. 자, 여기부터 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좀 마셔주면 좋은 것 같아요. 자, 반대쪽. 자, 아침에 일어나면 코가 좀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오늘 또 뭐 15분 짜리죠. 그래서 한번 자, 팔굽혀펴기도 그렇지만 이게 안 되시면 무릎을 대고 이렇게 팔굽혀펴기 꼭 가슴 안 닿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조금 더 내가 확실하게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베개 같은 걸로 이용해서 놓고 이렇게 가슴 터치, 무릎 대고, 좀 이게 쉬우면 무릎 떼고 이렇게 가슴 터치 이렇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가볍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도 내가 일어나기 힘들 때, 일어나기 힘들면 좀 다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추진력 받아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해서 좀 수월하게 같이 좀 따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에 맞춰서 같이 하면 돼요. 20개씩, 20개씩, 20개, 총 5세트. 윗몸 일으키기 20개.
좋습니다. 이번에는 20개 스쿼트. 좋습니다. 그래서 한 세트 끝났어요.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렇게 가볍게 천천히 해주셔도 좋거든요. 천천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리 없이 만약에 스쿼트도 좀 힘들 것 같다 하면 살짝만 이렇게 앉아주시면 되고, 최대한 이내 발가락하고 무릎하고 이렇게 일직자로 같이 너무 안쪽으로 몰리지도 않고 바깥쪽으로 너무 벌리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발끝 따라서 같이 그냥 편하게 앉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세트 이렇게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예. 자, 또 20개. 예. 안녕하세요. 이게 타이치핏도 아니고 소비도 아니라서 서운하시다고요. 이렇게 근데 또 서운하신데도 이렇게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침에 혼자 이렇게 또 하다 보면 좀 섭섭하기도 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해요. 혼자 또 같이 또 하는 느낌 있으면 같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또 진행하는 건데, 또 혼자 하는 느낌이 들면 조금만 그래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섭섭하긴 한 것 같아요. 타이치핏 또 좋죠. 한번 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트. 아이도 응원해 주시니까 아침부터 기운이 나는데요.
또 20개. 벌써 3세트를 끝냈어요. 이 취지가 어쨌든 함께 같이 좀 성장하고 같이 꾸준함을 좀 만들어가면 좋겠다 생각해서 하는 거라서, 저희 좀 어떤 식으로 유튜브도 조금 이끌어 나가야 될지 솔직히 고민이 조금 많기는 하거든요. 왜냐면 요즘은 운동 같은 것들을 다양한 것도 엄청 많고 그렇긴 한데, 이게 또 거진 유튜브가 재밌는 영상을 보기 위해서 또 많이 보시는 것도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저처럼 좀 지루하기도 하고 큰 의미는 제 스스로는 가지고 있지만 또 큰 의미를 못 느끼신 분들한테는 좀 잘 안 보시지 않나. 할게. 다음 세트. 그래서 조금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같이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20개. 하체 펌핑하기 시작했어요. 오케이. 이제 마지막 세트만 남아뒀습니다. 이게 특히 좀 습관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좀 습관 만들기 힘든데 그런 분들 좀 같이 모집을 해서 같이 하면 좀 또 좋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 있어서 다양한 방법을 한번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에 따로 좀 모집을 해서 하고, 그 후에 좀 링크를 영상을 좀 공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변경을 할지 생각을 하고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제 나름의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어쨌든 저도 조금 더 마지막 세트 조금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하면 좋은데 시청자분들도 구독자분들도 늘지 않고 있는 상태라서 마지막 5개 이렇게 제가 1만 명이 되면 기부를 하기 위해서 돈을 조금씩 해서 구독자가 늘어나는 만큼 돈을 모으고 있는데, 근데 구독자 계속 빠지니까 진정이 쉽지가 않네요.
자, 마지막 20개. 오케이. 끝냈어요. 어쨌든 제가 어떠한 좋은 의미를 갖고 있든 어떠한 좋은 의도로 무언가를 시행하든 간에 솔직히 다른 분들이 그거를 느꼈을 때 가치가 있냐 없냐 다른 분들이 판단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게 느껴졌을 때 또 구독자가 또 늘던지 아니면 또 제가 도움을 받아서 같이 또 성장해 나갈 수 있던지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부도 언젠가 좀 할 수 있는 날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어떻게든 그래도 시청자분들 늘려서 같이 이 꾸준함과 좀 성취감을 얻을 수 있게 노력하는 거, 계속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변화를 줄지 좀 고민이 많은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화를 줄지 좀 다양하게 시도를 해볼 테니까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 또 하루를 시작해 주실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고 명상을 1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마무리 단계네요. 일단 이렇게 시간을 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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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이렇게 감사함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자, 1분만 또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명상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출근하시기 전에 마음을 좀 비운다는 느낌으로, 자, 1분만 아무것도 안 하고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다 같이 또 한 개 해야 되겠죠. 매일 아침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거를 좀 해볼지 생각해보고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통신 판매업이 승인이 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늘은 카카오 쪽 연동하는 게 있거든요. 페이톡 신청서를 넣어보려고 합니다. 가맹점. 저는 오늘 이거 하나가 가장 큰 목표이기 때문에 제가 회사 일도 해야 되고 회사 일을 마치고 이 틈나는 시간에 요즘은 운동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고 그 다음에 차선으로 선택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매일 한 가지 정도 가장 중요한 것들을 먼저 해놓으려고 하시면 그래도 하나하나씩 좀 천천히라도 좀 쌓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저 혼자만 성장하는 게 아니라 같이 좀 시청하시는 분들도 같이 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조금 커뮤니티를 만들지 아니면 일주일씩 이렇게 같이 저는 계속 최대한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이상은 계속 3년 내내 이 사이타마 세트를 완성하고 싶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좀 그룹을 모아서 하시는 분들 모아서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 그 생각도 좀 하고 있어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고 얼마나 호응이 있는지 한번 보고 이거를 아침 시간대를 공개로 할지 비공개로 할지 좀 비공개가 아니라 같이 하실 분들을 먼저 아침에 모아서 하고 그 다음에 오픈을 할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저는 이 시간에 뵙도록 하고 같이 좀 성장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내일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